깨는 이게 이슬도 안 말렸는데 이렇게 털으셨어요? 선별을 안 했는데도 이렇게 깨끗해요.
음.
딱 두 가지를 지켰더니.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오리발 아니에요? 도리깨. 들깨를 지난 어, 한 오 일 전에 오 일 전에 베놨는데 여기 바짝 잘 말라서 오늘 들깨를 털러 나왔습니다. 아마 들깨는 이제 거의 다 베셨을 것 같아. 시기적으로 보면 늦게 놔두고는 조생종들은 다 베갖고 예, 이제 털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제가 지나오다가 들깨를 털고 있는 어머니, 두 농가 어르신들의 조언을 듣고 왔어요. 새벽 일찍이 모아서 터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왜 이슬도 이슬이 그냥 묻어있는데 이, 이 시간 털어요? 했더니 대답이 두 분 다 똑같았어요. 경험에 의해서 나오는 이런 어, 노하우들은 역시 들어봐야 돼요. 그래서 어, 그 영상을 직접 생생하게 그 어머님의 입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는 털 때 언제 털는 게 좋아요?
이 이슬만 깨면 말이야. 이슬 있으면은 이 깨, 여기가 요소가 깨가 생겨.
요소가 깨가 생겨?
아, 이 잎사가 깨가 있어서 나간 게 이슬 깨면에 두드려요.
예. 음. 그,
저녁 때 너무나 말르니 두드리면 또 잎 다 몽그라져 갖고 지랄하고 그래요.
예. 아, 이, 이슬만 살짝 마르고 얘가, 얘가 추적추적 할 때 이렇게
예, 이, 응, 예, 이슬만 말르면 돼, 근데. 야,
음, 바, 바짝 마르면 이파리가 막 깨지니까요.
이 아, 이파리도 막 뭉그러지고, 근데, 그,
음. 깨는 이게 이슬도 안 말랐는데 이렇게 털으셨어요?
이슬 있을때 이게 털어야 이게 안 망가지고 좋아.
이파리가 안 망가지고.
이파리가 안 망가져갖고 이게.
아, 아직도 그냥 이렇게 축축하네요.
이 걷어내기가 좋잖아. 예. 그지. 이렇게 할 때 걷어내야 이파리가 안 망가지고 좋아, 이게.
이, 이파리에 이렇게 깨 안 달라붙어요?
음. 근데 나중에 낮에 때 하면은 이게 쫙 빵가져 갖고 그냥 겁나 이게.
음. 예.
기술이 있어, 이렇게.
아,
살, 살, 살.
<laughs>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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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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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laughs>
이렇게 기술이 있어.
그래가지고 나무를 쫙 꺾어 오신 거예요?
예.
응, 이게 나무 꺾어다가 이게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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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하면은.
음.
이파리에 묻은 거 털으려고요?
응, 이파리 묻은 거 털으려고.
음.
이 걷어냈더니 밑에 깨가 이렇게 있긴데, 깨만.
있잖아.
이파리 부서진 것도 없어.
어, 이, 이파리에 진짜 꽤 안 달라붙었네?
음. 그래서 저희도 들깨를 털어 나왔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어, 이슬은 다 말랐어요.
응,
근데 보면은 바스락바스락 거리잖아. 안 부서져, 이파리가.
응, 응.
이때 이때 털어줘야 들깨는 떨어지고 이파리는 안 부서져서 다 털고 난 다음에 건불, 탑색이라고 그러죠.
응, 응,
그런 이제 이파리 부서진 잔해 이런 것들이 저 없어서 나중에 이제 이렇게 선별할 때도 좀 편하다, 그런 얘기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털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같이 이렇게 면적이 이렇게 조금 깨를 농사질 때는 그냥 이렇게 이런 도리깨를 활용해서 털면 되고, 그리고 깨가 많다 그러면은 각 지역의 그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가면은 요 깨 터는, 깨 터는 기계가 있어요. 콩 탈곡기처럼 깨 탈곡기도 있더라고. 그래서 그걸로 이용해서 털면은 좀 더 어 뭐 임대료가 싸니까 이게 하는데 시간도 절약되고 노동력도 절약되고 좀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이제 뭐 양이 적어서 굳이 빌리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지금부터 이파리가 더 바짝 말리기 전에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입장!
선수 입장! 이게 안 말리는 게, 오!
어, 어, 그래도 많이 떨어진다.
뭐가 떨어지지.
깨가. 아니, 바짝 마른 다음에 해야지 떨어질 것 같아서 우리 계속 그렇게 했잖아. 근데 지금 이슬이, 이슬만 떨어지고 나니까 잘 떨어지네.
그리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작년에도 얘기했죠.
야, 응, 응, 응,
요 포장 밑에 이런 망사를 깔아줘.
응.
그러면은 건불이 없이 깨만 떨어져요, 밑으로.
깨만. 응. 이런 거는 어떤 걸로 하냐고 물어봤던 분들도 계셨어.
어, 벽시 말리는 거.
벽시.
벽시 말리는 거라든가 고추 말릴 때 쓰는 까는 거.
음, 음. 저도 저거 처, 작년에 한번 도리깨질 해봤는데, 처음 할 때는 쉽지 않은데 몇 번 하고 나니까 금방 하지더라고요. 근데 저런 게 없는 분들은 굳이 뭐 안 사셔도 그냥 막대기, <laughs> 막대기 가져다가 두드리면 돼요.
아까 할머니가 하시는 거 보셨잖아요.
나무로, 아, 그냥 막대기로.
아까 앉아서.
예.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뒤집어서 다시 한번.
자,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잘하는 건가? 이렇게 양, 이렇게 해야지. 그 나란히 때려. 이렇게 때려야지. 그 때려. 응. <laughs> 왠지 좀, 좀 엉성한데? <laughs>
좀 팔 아프긴 하다.
아, 그 뭐 열 번, 열 번 하고 팔 아프대.
이렇게 망사를 하면, 이런 망사를 하면은 밑으로 깨가 쏙 다 빠져서 이렇게 많은 건물 없이 깨가 이렇게 다 그냥 밑으로 쏙쏙 빠져서 일이 많이 줄어.
음, 음, 그니까.
어. 자, 그러니까 어, 털 때 이 망사를 깔고 이슬이 있는 시간에 옮겨서 잎, 잎사귀가 바짝 마르기 전에 그때 털어주면은 이 이파리도 부서지는 것도 막아주고 이렇게 이제 일손이 많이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젖어 있을 때는만 일 못해. 일하다 보면 해가 뜨니까.
음,
그러니까 그때는 마르는 것까지는 어쩔 수가 없고 시작을 좀 더 이렇게 일찍 해라는 거지.
음.
이게 깨가 그냥 밑으로 싹 이렇게 빠졌잖아.
와. 근데 진짜 벌레 살충제를 했어요. 그런가?
어, 어, 조금 이렇게 날, 겨다니는 조그만한 거 그런 것만 있지, 작년같이 무슨 이렇게 그냥 퍼, 이런 커다란 벌레?
벌레가 확실히 없네. 어, 기어다니는 거 왜 이렇게 많아? 어, 맞아. 어,
어, 이런 것들이 없어.
어, 맞아. 이런 게 진짜 거의 없네.
어.
와,
이런 거는 햇빛에다 널어놓으면은 다 도망가니까.
음, 음. 와, 올해 게 좀 수월하게 털, 하게 살, 처, 뒤처리할 수 있겠다.
그지? 음. 선별을 안 했는데도 이게 뭐 이런 거 없어서 들어가니까 선별을 안 했는데도 이렇게 깨끗해요.
음,
딱 두 가지를 지켰더니 터는 시간대와 그리고 망사 까는 거 이제 이렇게 해갖고 살짝 살짝 말린 다음에 선풍기로 날리면 이제 이런 건물도 다 날아가고 이렇게 이제 깨만 이렇게 남아요.
와.
저 작년에랑 비교하면 엄, 품질이 엄청 달라. 그지? 불순물 섞인 게 지금
그치. 어.
역시 내가 돌아다니면서 어르신들한테 물어봐야 돼.
작년에는 이거 깔았어도 이게 막 많이 부스러져가지고 그게 되게 힘들었잖아.
음. 음. 그치. 다 통과하잖아, 거기도.
와, 이거는 진짜 시간대가 이렇게 중요하다니.
음. 예.
너무 좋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아직 남았으니까 포장 옮기고 마저 털고 이제 집에 가자고.
응.
저희는 마저 일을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풍온이었습니다. 들깨!